심장을 꿰뚫는 창, 남자다운 비주얼, 인형 뽑기. 그렇습니다. 이 챔피언의 이름은 칼리스타. 리그오브레전드의 122번째 챔피언으로서 아군 챔피언과 계약을 해야 궁극기를 쓸 수 있는 독특한 챔피언. 계약서를 따로 작성하는 건 아니지만 칼리가 계약을 시작하면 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드는 친구랑 듀오를 하게 됐다면 계약해서 집어 던지세요. 강력한 초중반 라인전 덕분에 가끔 top으로도 나오고 더불어 좋은 궁극기 유틸성을 가지고 있어서 대회에서도 자주 나오는 칼리스타는 많은 사람들이 원딜로 알고 있지만 칼리스타는 사실 정글이다. 안녕하세요, 칼리스타 장인 칼리스타 갈라진 하늘의 펄입니다. 루이비통 첫판, 대망의 칼리스타 정글 첫판입니다. 칼리스타 하면 떠오르는 건 밤하늘의 펄뿐만 아니라 엄청난 공격 속도가 떠오르죠. 그래서 공속의 신답게 치속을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첫판은 당연히 인베로 시작을 해야죠. 그 순간 마주친 원딜 베인, 우리 블리츠가 점멸 그랩을 사용했고 베인이 구르기로 피하다가 그랩에 맞았습니다. 그런데 스카너와 갈리오 둘 중에 한 명은 CC기를 걸었어야 했는데 베인이 점멸로 살았고 저도 점멸로 따라가고 싶었으나 유체화를 들어서 마무리를 못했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멈추지 않았고 적팀을 계속 추격했는데요. 저는 뽑아찍기를 사용해주면서 룰루에게 슬로우를 걸면 호응이 될 줄 알았는데 가령이 Q를 찍었더라고요. 그래도 뭐 다음 그랩으로 룰루의 점멸을 뺐으니까 이득이긴 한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데 원딜 베인인 줄 알았는데 정글 베인이 나왔습니다. 칼리스타 정글과 베인 정글, 세계관 최강자들의 정글 대전, 거의 나루토와 사스케죠. 인베에서 돌아온 저는 블루 스타트를 했습니다. 과연 이 칼리스타의 jungling은 어떨까요? 긴 말 안 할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이거 뭐 피관리도 안되고 그렇다고 jungling이 빠른 것도 아니고 그래도 원딜 챔피언이라서 엄청 나쁘지는 않겠다 생각을 했는데 오만이었습니다. 유미 정글이 생각날 정도로 느린 jungling. 차라리 베인 정글이었으면 그나마 나왔을 텐데 칼리스타의 초반 jungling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그래도 블루 레드 두꺼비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늑대랑 칼부로 오니까 이건 뭐 진짜 최악이네요. jungling은 구리지만 갱킹이 좋다면 그래도 정글로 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top을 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각이 좋지 않아서 그냥 귀환을 눌렀는데 호응의 신 스카너가 호응을 시작했고 왔냐? 갔냐? 저는 뭐 케넨이 이 스킬이라도 쓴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포기하지 않는 남자. 칼리의 왕, 칼리 장인, 칼리 스타킹 아니겠어요? 저는 다시 한번 케넨의 뒤를 노렸고 평타 Q로 kiting하면서 뽑아찍기로 슬로우. 그러면 이제 케넨은 점멸로 살아나가죠.
top에서의 갱이 실패로 돌아갔고 우리 bottom이 솔kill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호응의 신 갈리오 라인에 갱을 왔습니다. 까부는 키아나를 보고 바로 유체화를 켰고 갈리오의 호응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작에 미드로 올걸. 스카너가 개사기챔이라고 들어서 대충 가면 만들어주는 줄 알았는데 이 게임의 핵심은 가령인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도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미션을 받아봤는데요. 칼리스러운 미션이 뭐가 있을까 보다가 궁으로 아군 세이브 3회, QE 뽑아찍기로 찢어버리기, 그리고 이건 제가 생각한 미션인데 패시브 뽑아찍기 강타로 오브젝트 한 방에 죽이기, 이 정도가 칼리스러운 미션이 아닐까 싶었어요. 그래서 위에 미션들을 수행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엔 유충 앞에서 싸움이 열렸습니다. 스카너가 2인 궁극기를 사용하고 있었죠. 그리고 맛있게 먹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천둥군주 케넨의 궁극기가 켜졌고 저는 딸피 베인을 먼저 노렸는데요. 승전보 1tick으로 살아버린 베인, 그렇게 손해를 보고 말았습니다. 궁극기 세이브 3회 미션이 있었는데 첫 번째 궁극기는 실패. 그 후엔 jungling을 돌고 있었는데요. 키아나가 저를 노리러 들어왔고 룰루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괴롭히지 않아도 약한 칼리 정글인데 mid bottom의 주도권까지 없어버리니까 jungling마저 허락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죠. 이번 판 베인 정글을 만나서 찢어버리려고 했지만 정작 찢어지는 건 칼리 정글이었고 1kill 3death의 초라한 킬death로 전장에 복귀하고 있었는데요. 역시 우리 가령 솔kill을 시원하게 냈습니다. 그리고 베인 정글한테 물리는 상황. 지금이야말로 벌레 같은 칼리 정글이 궁극기로 세이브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상황이죠. 저는 갈리오를 불러들였고 베인이 쫄프를 썼습니다. 가라 갈리오. 갈갈. 갈리오 몸통 박치기에 이은 도발 연계. 그렇게 갈리오가 베인의 제압골드를 먹었습니다. 이거 트레이너는 개똥인데 포켓몬이 거의 전설의 포켓몬급. 우리 포켓몬 갈리오, 아니 가랑은 미드 키아나를 그냥 어깨로 찍어 눌렀죠. 그리고 조냐. 베인의 3타가 터지기 전에 조냐를 누르는 디테일, 그리고 이어지는 칼리스타의 궁극기. 베인 룰루에게 죽을 뻔한 갈리오는 칼리의 궁극기로 한 턴을 살았고 룰루에게 정강석화를 조져주면서 제압골드 700원을 먹었습니다. 와, 서폿이 700원? 이거 너무 헤이문. 달아. 칼리 궁극기로 세이브 2회를 기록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성공한다면 미션 성공이죠. 그러나 룰루의 제압골드가 700원이었다는 사실은 적팀의 이즈리얼이 괴물이라는 뜻이기도 했고 그런 이즈리얼이 한타에 합류하니까 저희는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시비르의 궁극기와 칼리의 궁극기, 그리고 유체화를 키고 kiting을 해봤지만 적팀의 화력은 너무나도 강했고 이즈 제압이라도 먹기 위해 노력해봤지만 옆에 룰루가 케어를 해주고 있어서 이즈를 잡아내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게임은 지더라도 미션은 성공할 수 있거든요. 궁극기로 한 번만 더 세이브를 하면 미션을 성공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갈리오를 살리기 위해 뛰어갔습니다만 궁극기 직전에 죽어버렸고 딸피로 미드 2차의 수성을 하던 저희 팀은 그대로 천둥의 신 케넨의 궁극기로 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패배. 베인 정글이라 정말 지기 싫었는데 아쉽네요. 다음 판, 이번에도 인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와드에 걸려서 아무 일도 없었죠. 저는 카정을 피하기 위해 역buff를 선택했는데요. 그 순간 만난 벨베스, 옆에 스카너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꽁kill이죠. 물론 이제 벨베스가 꽁kill. 칼리스타 진짜 약합니다. 심지어 벨베스는 솔방울을 타고 살았어요. 칼리 정글 역사상 최악의 시작. 그리고 저 벨베스는 정글도 아닌 top 벨베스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손해죠. 하지만 스카너가 딸피 벨베스를 발견했고 저걸 수습만 한다면 나쁘지 않거든요? 는 솔kill을 당한 스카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체력 상황이 너무나도 유리한데 이걸 어떻게 졌을까 싶어서 리플레이를 돌려봤는데 이 스카너가 진 이유가 있습니다. Q스킬을 먼저 사용해서? 아닙니다. 벨베스가 초반 개깡패라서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지만 이유가 될 수 없죠. 여러분들은 눈치채셨나요? 네, 벨베스의 최종 학력 피자스쿨. 아니, 피자스쿨을 졸업했는데 칼바람쥐 따위가 어떻게 이기겠어요. 어쨌든 저는 혼자 레드 스타트를 했습니다. 역시나 jungling이 너무나도 빡셌지만 마스터이가 bottom에 턴을 쓴 걸 봤기 때문에 바로 카정에 들어와서 블루와 두꺼비를 털었어요. 그리고 아까의 복수를 위해 top으로 올라왔죠. 평타로 kiting을 해주다가 지금 벨베스의 W를 스무스하게 피한 저는 그대로 창을 벨베스에게 찔러 넣으면서 잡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후엔 미드 시야를 잡아주러 왔는데요. 서포트 502 싸움을 걸었습니다. 미드 정글도 아니고 미드 서폿이 2대2 싸움을 건다? 저는 이놈들을 곱게 살려줄 생각이 없어요. 뽑아찍기를 사용하면서 50에게 슬로우가 걸렸고 르블랑이 갈리오를 노리다가 칼리의 kiting에 점멸이 빠졌죠. 적팀의 50이 점멸 점화를 사용하면서 갈리오를 마무리하긴 했지만 우리 서포 브라움도 붙어주면서 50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던 저는 바로 오브젝트를 챙기러 왔어요. 여기서 미션 중에 하나죠. 패시브 뽑아찍기 강타로 오브젝트 한 방에 죽이기. 저는 용에게 창을 열심히 꽂았고 적팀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뽑아찍기 강타. 이 맛에 칼리 정글 하죠. 용을 막으러 오던 50은 체력이 1000이나 남았던 드래곤이 한 방에 죽으니까 길을 잃었다. 빠방. 자랑이다. 그렇게 CC 연계에 그대로 죽어버린 모습. 3kill을 맛있게 먹은 저는 게임 시간 9분의 1코어 크라켄이 떴습니다. 9분의 1코어를 띄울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제가 바로 세상에서 가장 템을 빨리 산다는 마켓칼리 라서 가능한 부분이죠. 서포터는 브라움이 나왔는데 브라움이랑 칼리스타의 시너지가 진짜 좋았습니다. 브라움이 패시브를 묻혀주기만 하면 칼리스타의 빠른 공속으로 프리 딜 각이 나왔고 상황만 만들어주면 딜을 우겨넣을 수 있는 실력을 가진 저였기에 이렇게 판을 만들어만 준다면 보답해주는 게 인지상정이죠. 그런데 있잖아요. 502 서폿인데 저보다 렙도 낮거든요? 그리고 저 5kill 칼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서포 주제에 까불어? 하면서 혼을 내주려고 했는데요. 혼이 나는 건 저였습니다. 이거 칼리스타가 너무 물몸이라 서포터같이 챙겨주는 사람이 없으면 혼자서 뭘 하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죠. 브라움 뺏어야겠다. 저는 듬직한 브라움이 있는 bottom으로 내려왔습니다. 형 괜찮아? 브라움만 믿으라고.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와, 브라움 칼리 미쳤다. 칼리스타 정글이 quadra kill을 해냈습니다. 이건 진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게 성장을 잘한 저는 서포터를 뺐는데 <laughs> 성공했고 정말 무럭무럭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그냥 무난하게 칼리스타 carry로 승리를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적팀의 마스터이가 좀 이상합니다. 혼자서 용감하게 들어오더니 우리 팀을 하나둘 쓰러뜨리는 마스터이. 팀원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어줘야 진짜 간신히 quadra kill을 기록했던 칼리스타였는데 적팀의 마이는 그냥 smooth하게 quadra kill을 만들었더라고요. 이 순간 저는 딱 느꼈죠. 패배. 다음 판 여러분들 혹시 전령으로 quadra kill을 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무슨 전령으로 quadra kill이야, 전령은 박치기로 타워나 미셈 하면서 믿지 않으시겠죠. 하지만 그 놀라운 일이 스탠드업 롤. 네, 일어나고 말았어요. 라인을 밀고 있는 상황, 카밀이 싸움을 열었고 저는 전령을 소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탑승을 했죠. 자, 두가자. 저는 억제기를 부수기 위해 출발했는데 이 선수 살짝 오른쪽 무빙으로 각을 만들고 왼쪽으로 크게 돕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칼리스타 장인 칼리스 내려. 전령 박치기로 2kill을 만들어냈고 누누까지 잡아내면서 triple kill. 그리고 합류한 갈리오를 집어 던지면서 kiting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마무리는 칼리스타가 하면서 quadra kill을 기록했죠. 진짜 레전드죠. 저는 전령 박치기로 double kill한 것부터가 이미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quadra kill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승리. 칼리스타 정글로 드디어 승리를 맛본 저는 요즘 대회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방광칼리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궁극기로 아군 세이브 3회, QE로 한방에 찍는 미션도 성공해야죠. 이번에도 인베를 들어왔고 아무도 보이지 않아 정레드 스타트를 했는데요. 저는 화끈하게 강타를 사용한 다음 바로 bottom 동선을 밟았습니다. 일단 룬도 치속이 아닌 칼날비를 들었기 때문에 순간 폭딜은 어느 정도 기대가 되는 상황. 쓰레쉬와 함께 뒤를 잡았어요. 칼날비 3타를 진에게 사용해주고 노틸러스는 저를 노리는데요. 저는 침착하게 평타 kiting 뽑아찍기, 그리고 Q, first blood.
화끈했죠. 그리고 바로 레드에 왔는데 이블린이 털어갔더라고요. 뭐 저도 정레드 털었으니까 이 정도는 뭐 빡치네요. 그 후엔 jungling 위주로 운영을 했습니다. 착실히 leveling과 파밍 위주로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 적팀의 노틸이 건방지게 mid라인 freezing을 하는 거예요. 저렇게 네 가지가 없는 플레이는 응징을 해주지 않으면 안 되죠. 저는 부시에서 노틸러스 암살을 계획했고 칼리 정글만 할 수 있는 Q 허공에 던지기 콤보를 활용하면서 노틸을 추격했는데요. 우리 bottom이 진을 잡아냈고 여기서 칼리 장인만 한다는 평타로 벽 넘기는 실패했지만 Q로 넘어가면서 좋은 킬 캐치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 누구도 저를 막을 수 나중에. 여러분들 드디어 칼리로 6레벨을 찍었습니다. 궁극기로 아군 세이브 3회 미션을 시도해봐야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칼부를 치고 있었는데 탈론이 중밀라에 걸렸고 그걸 본 저는 바로 탈론을 잡으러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몸통 박치기가 빗나갔고 궁극기로 턴을 버는 탈론. 그렇게 사일러스가 죽기 직전인데요. 다행히 사일이 W 피흡으로 버텨내면서 탈론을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이거 치속 칼리였으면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칼날비 물관 칼리스타 괜찮은데요? 그 후엔 top으로 왔습니다. 사이온이 Q로 판테의 E skill을 뺐어요. 그리고 이 녀석 명령하지 않아도 몸통 박치기를 하더라고요. 위기의 판테온은 칼리를 노려봤지만 그대로 Q스킬로 썰어버리는 이온이요. 진짜 듬직하네요. 그리고 진짜 지금은 시작부터죠. 1코어 요우무의 유령검이 나왔습니다. 지금 협곡의 모든 챔피언을 봐도 1코어가 나온 챔피언은 아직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스노우볼을 어떻게 굴릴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탈론 있죠? 잡으려고 하면 벽 넘기로 도망가고 빡집중해서 라인전하고 있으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지 못 긋고 유유히 떠나는 그 탈론이요. 아니 글쎄 그 탈론이 띠꺼운 거예요. 여러분들 띠꺼운 탈론 참아요? 이건 못 참지. 사일과 탈론이 미드에서 싸우고 있었고 바로 쓰레쉬와 합류한 다음에 QE 콤보로 슬로우는 미니언이 맞았지만 쓰레쉬의 점멸이를 점멸로 피한 탈론. 아니 이 탈론 진짜 띠껍네? 하는 순간 암살오는 이블린. 블린아 너 방광 칼리는 처음이지? 찢기는 맛이 어때? 이블린을 찢은 다음 독두꺼비마저 찢어버리는 무자비함. 그리고 바로 top으로 와서 칼날비 평타 3대 조져준 다음에 Q스킬은 아꼈다가 QE 콤보를 갈기면 사이온이 정신집중을 하는데 평타 한 대로 판테온까지 마무리. 아 나 겁나 칼리스마 있어. 그 다음에 미드로 달려와서 노틸러스에게 칼날비 방광 칼리스타 힘을 보여주고 혼자 남은 진까지 마무리는 무리인가? 오케이, 넌 살려준다. 죽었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진이 좀 세네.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사이온을 제외한 팀 4명 모두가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진이 좀 세서 탭을 눌러봤더니 세상에 11kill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5kill로 성장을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었습니다. 그 후엔 전령 앞에서 한타가 열렸어요. 저희는 듬직한 이온이 형이 있었기 때문에 판테온의 W, 노틸의 궁극기를 맞으면서 편안하게 딜을 넣었는데요. 우선 판테온을 마무리한 다음 노틸러스까지 노렸습니다. 그러나 애쉬가 먼저 죽었고 진의 딜링을 버티지 못하는 우리 형들, 진의 화력이 너무나도 강했습니다. 저는 유체화를 키고 겨우 도망가는 게 전부였죠. 하지만 여기서 저는 미친 판단을 해버리는데요. 위기는 곧 기회, 전화, 위복. 전령에서 도망쳐 나온 저는 바로 bottom으로 뛰었습니다. 그곳에서는 탈론과 사일이 대치 중이었고 방금 전까지 전령에서 4대4 한타가 열렸으니까 이곳엔 아무도 없겠다고 방심한 탈론은 칼리스타를 보자 동공이 흔들렸을걸? 부시라 안 보였지만 우리 사일은 몸통 박치기에 실패한 전적이 있었기 때문에 신중하게 정광석화를 조졌고 저는 QE 뽑아찍기로 찢어버리기 미션까지 클리어하면서 탈론을 잡아냈습니다. 방관칼리 진짜 세네요. jungling도 공속 칼리보다 방관 칼리가 좀 더 빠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왜 방관 칼리스타겠습니까? 팀원들이 열심히 싸울 때 뒤에서 방관 해서 방관 칼리스타가 아니고 방어력을 관통해버리는 찌릿함, 그것이 제가 방관 칼리라고 불리는 이유거든요. 애쉬는 좀 어이없게 죽긴 했지만 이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이땐 몰랐죠. 제가 곧 죽을 줄은. 딸피일 때 가장 조심해야 하는 챔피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블린, 아크샨, 렝가, 샤코 이런 애들이거든요. 안일하게 정글에 들어갔던 칼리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진과 사이온 1대1 교환이 나온 것까지는 좋았는데 적팀의 탈론이 사일러스까지 잡아냈고 쓰레쉬까지 죽으면서 팀원 모두가 전멸. 이거 분위기가 싸 엘레사 티리기. 저희 팀 모두를 잡아낸 적팀은 그대로 바론을 안 먹었고, 왜 안 먹었지? 그 덕분에 저는 아래 바위게를 먹은 다음 판테온을 잡으러 왔습니다. 태훈이가 W를 썼지만 밤끝에 막혔고 프리 딜 각이 나온 저는 폴짝폴짝 뛰었는데 사이온 Q에 슬로우를 걸어준다고 판테온 E 스킬에 뽑아찍기를 써버렸습니다. 허접 같은 플레이죠. 하지만 오히려 그 플레이는 판테온이 할만하다고 느꼈는지 점화까지 빼는데 성공했고 깔끔하게 잡아냈어요. 그 후엔 jungling을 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탈론이 협곡을 찢어버렸어요. 순식간에 mid 2차 타워와 bottom이 죽어버렸고 우리 팀 2명을 잡아낸 적팀은 바론을 치기 시작하는데요. 시야가 없어 body checking을 들어간 사일러스는 노틸 궁극기에 맞으면서 딸피가 됐고 유체화를 킨 칼리스타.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칼리 정글이 뭐라도 보여주지 않을까요?
죽을 뻔한 사일러스에게 궁극기를 사용하면서 이블린과 적 bottom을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혼자 남은 판테온은 상체 3인방이 혼내줬는데요. 그러나 아까 우리 bottom을 쓸어버렸던 탈론이 합류하면서 눈 깜짝할 사이에 사일과 칼리가 죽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우리 bottom도 합류하면서 탈론을 잡아냈는데요. 그렇게 바론을 먹힐 위기에서 4대2의 교환에 성공한 우리 팀. 이제부터의 교전이 진짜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궁극기로 미션 1회 성공했기 때문에 남은 2회도 시도해봐야겠죠. 부활 후에 용이 나오는 상황, 이 게임에서 오랜만에 보는 애쉬의 마법수정 화살, 그대로 진 미간에 적중, 쓰레쉬와 사일러스의 연계로 그대로 진을 잡아내는데 성공했어요. 그리고 한타가 열렸는데 저는 여기서 단 한 개의 어시도 먹지 않고 용만 바라보는 참 정글러의 모습을 보여줬죠. 여러분들, 이게 정글입니다. 정글러들 혼자 용 같은 오브젝트를 먹고 있다면 웬만하면 도와주세요. 자기 성장 포기하고 용 치는 거니까. 아, 갑자기 정글 감수성 터지네. 용 앞에서 많은 이득을 받기 때문에 저는 bottom 2차 타워까지 미는데 성공했고 돌거북 가정도 했습니다. 그런데 딱 봐도 사일러스가 무리하다가 조냐를 누른 모습, 미니맵만 봐도 느낌을 알 것 같습니다. 저는 궁극기로 팀원 세이브 미션을 위해 달려갔지만 사일의 제압골드 900원이 진에게 들어갔고 노틸의 궁극기가 사이온에게 들어가면서 대위기 따윈 없었어요. 와, 이온이 형 지린다. 하지만 사일러스가 죽어있는 상황이었기에 적팀은 또 바론을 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부랴부랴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낚시였고 그 낚시에 물린 사이온. 그런 상황에서 탈론을 마주쳤는데 탈론의 데미지를 예측하지 못하고 그대로 죽어버린 칼리스타. 그리고 이거 갈라진 하늘 뭐죠? 신경 쓰이네요. 그래도 뭐 탈론이 점멸도 쓰고 교환이 돼서 나쁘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문제는 지금이었어요. 아까 무리하다 죽은 사일러스는 노틸 궁극기를 뺏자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앞무빙을 시도했고 오히려 포커싱을 당하면서 순식간에 삭제. 그렇게 사일러스가 죽고 곁에 있던 팀원들까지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애쉬까지 죽은 상황. 이제는 적팀이 진짜 바론을 쳤고 사이온의 정강석화로 바론을 막으러 왔는데요. 그 순간 이미 바론은 먹혀버린 상황. 자기를 희생했던 이온이 형만 죽어버리고 말았죠. 바론을 먹히자 할 게 없어진 저는 협곡을 방황하고 있었는데 사이드를 푸시하는 탈론을 발견했습니다. 라인이 또 엄청 크죠? 저는 탈론을 죽여버리려고 했는데 빅라인 못 참지 하면서 올라가는 사일러스, 바로 목줄 채워주고 몸통 박치기. 그렇게 탈론을 잡아내면서 일단 시간을 좀 벌었어요. 그 후에 용이 곧 나오는 상황, 쓰레쉬가 진을 그랩했고 저는 진을 포커싱 하려고 가다가 탈론 때문에 약간 백 무빙. 그렇게 용 앞에서의 한타가 열렸는데 사일러스가 죽었고 저는 진 W에 맞으면서 발이 묶였습니다. 그대로 탈론에게 썰려버렸고 그래도 우리 bottom이 탈론까지 잡아내는 데 성공했지만 이블린과 진까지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 한타로 이제는 저희가 완벽히 불리해졌죠. 그대로 드래곤이 먹히고 미드 억제기까지 밀렸어요. 그리고 우리 듬직했던 이온이 형님, 사이드가 좋은 판테 탈론 조합 상대로 이제는 버틸 수가 없었고 이거 그냥 빨리 bottom 가서 승부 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몰래 온 이블린. 이블린이 은신이라고 안일하게 무빙하다가 잘라내면서 또 시간을 벌었어요. 그리고 바로 bottom에 합류. 저는 죽을 위기에 처한 사일러스에게 궁극기를 사용해주면서 또 한 번의 세이브를 기록했고 사일의 점멸이 그리고 칼리의 뽑아찍기, 적 bottom을 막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곧 바론이 나오는 상황이라 바론 시야를 다같이 먹으러 가고 있었는데요. 방심한 판테온이 우리 레드 쪽에 있었고 그대로 물어버리면서 5대4의 상황. 탈론이 뒤에 있는 걸 보니까 아마 암살 플레이를 노렸던 것 같죠. 그리고 그 탈론을 봐주지 않는 사일러스. 이 사일러스는 갑자기 사륜안을 장착했는지 은신 속의 탈론을 정확히 찾아냈고 그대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거 그라운드 요동치기 시작하는데요. 판테와 탈론을 잡아낸 저희는 바론으로 이동했고 앞에 노틸이 있길래 그냥 물렸습니다. 지금 5대4의 상황인데 이니시를 걸어준다? Thank you죠. 노틸러스의 허접 같은 판단은 칼리스타의 킬이 되었고 뒤에서는 이블린이 또 나왔는데요. 이 사람들 매드 무비를 얼마나 본 거죠? 팀원 2명이 죽어있는데 이런 싸움을 열다녀. 근데 왜 사이라 왜 죽었어? 이 사일러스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결과적으로 바론은 못 가게 되었으니까 적팀이 나쁘지 않은 플레이를 했습니다. 저는 원래 막템으로 퐁퐁콩까지 가면서 딜을 엄청나게 올렸는데 생존이 더 필요하겠다 싶어서 팔고 가인을 올렸습니다. 이러면 과감한 플레이가 가능하죠. 그런데 애쉬가 혼자 집에 가다가 탈론에게 죽었습니다. 곧 용이 나오는 타이밍이라 정말 중요했는데 애쉬가 죽으면서 5대4의 상황. 저희는 그냥 용을 포기하고 빠르게 위쪽으로 싸움을 전환했습니다. 그런데 탈론이 진짜 개고수였습니다. 저희의 노림수를 가볍게 회피한 탈론. 그 과정에서 쓰레쉬가 물려 죽었고 적팀은 유리한 인원수를 앞세워서 과감하게 들어왔죠. 적팀이 무리한 감이 없잖아 있지만 여기서 죽어버리면 게임이 그대로 끝나버리기에 신중하게 딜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렇게 사이온까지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게임이 끝나지 않았기에 다행인지 억제기 2개가 밀렸고 자연스럽게 드래곤까지 먹혔죠. 그래서 저는 지고 있는 팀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변수, 렌즈로 바론 시야를 먹으면서 암살을 노렸습니다. 그리고 그 플레이에 낚인 이블린. 방광칼리의 DPS는 엄청났고 적정글을 손쉽게 잡아낸 저희는 그대로 바론을 치기 시작했고 칼리 정글은 오브젝트를 절대 뺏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열린 바론 앞에서의 한타.
바론 앞에서의 한타는 너무나 좋았고 저는 칼리 장인만 한다는 Q스킬로 벽 넘기에 실패하면서 탈론에게 그대로 죽어버리고 말았는데요. 그 순간 진의 궁극기까지 켜지면서 안일한 플레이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칼리스타 숙련도 이슈죠. 칼리의 개똥 같은 플레이 때문에 사일러스가 죽고 칼리까지 죽은 상황. 그래도 바론을 먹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입니다. 저는 가인이 쿨 타임이라 그냥 팔고 란두인을 올렸고 라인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사일러스가 물렸어요. 여기서 사일이 죽으면 그대로 게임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돌아와. 그렇게 궁극기로 아군 세이브 미션 3에 성공했습니다. 만 칼리의 궁극기가 이렇게 빠지는 건 조금 아쉽죠. 그리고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한타가 열렸어요. 한타의 결과는 4대3. 투 억제기가 밀려있었기 때문에 칼리마저 죽었으면 게임이 끝날 뻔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용 앞에서 시야를 먹으러 오는 챔피언을 또 한 번 노려주면서 좋은 플레이를 해냈고 판테온은 당황한 티가 엄청났어요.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판테온까지 잡아낸 저희는 무자비한 공격력으로 적팀을 쓸어버렸고 드래곤을 먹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 유리함을 바탕으로 바론까지 스노우볼을 굴리는데 성공하죠. 그리고 바로 귀환을 찍었는데요. 조금 늦게 귀환을 누른 쓰레쉬가 물렸고 적팀의 탈론은 혼자 backdoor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피카츄 권법으로 탈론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잘 도망가는 탈론. 그 후에 이블린은 top에 있었고 저희는 바론 버프를 묻히면서 미드를 밀었어요. 근데 애쉬의 궁극기가 그냥 빠졌습니다. 그리고 뒤에 떨어지는 판테온의 궁극기. 그렇게 저희 팀은 물리고 말았는데요. 적팀의 CC 연계. 그 플레이에 사일러스가 조냐도 못 누르고 죽었고 칼리스타마저 물리면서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뿐이죠. 하지만 그 기도가 응답되기에는 적팀은 너무나도 건재했고 그대로 5대0으로 썰려버리면서 넥서스가 밀리고 말았습니다. 게임에서 진 건 아쉬웠지만 재밌는 게임을 플레이해서 만족합니다. 오늘 모챔정의 주인공은 칼리스타였는데요. 초반 jungling이 너무 극악이라 그냥 유기하고 다음에 할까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 어쨌든 해냈네요. 재밌었습니다. 보고 싶은 챔피언과 라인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활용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노루스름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루바.